어렵다, 어려워.
Hello everyone. 우리 저 보니까 베이비들이 먹방을 많이 하는데 보니까 역시 먹는 거는 참 먹는 거를 우리가 내가 지금 단식을 하다가 먹는 영상을 보니까 인스타나 유튜, 유, 유튜브에서 <laughs> 그 효과가 있어요.
어렵다, 좀 어렵다.
실컷 먹어. <laughs> 살도 안 찌고 돈도 안 들고 실컷 먹는 거야. <laughs> 대리만족이 돼.
와, 이렇게 짧다고?
영상이.
너무 짧은데?
영상으로 우리가 이렇게 만나잖아요. 내 눈을 바라봐. 넌 행복해지고, 내 눈을 바라봐. 넌 건강해지고, 내 눈을 바라봐. 당신은 부자 될 거야. 당신은 부자 될 거야. 이런 노래하는 분도 계신데 우리는 성령 받아라, 성령 받아라. 예수 내게 말씀하셨네. 성령 받으면, 성령 들어가면 내가 이 영상으로 만나는 보다 성령이 들어가는 사람 봤어요. 바로 통이야. 바로 통해서. 저 역시나 똑똑한 사람들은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 있어.
마지막은 온 거 아니에요?
지혜
그렇게 그렇게 경망스럽다고요?
영이니까 들어가는 거야. 진짜 들어간다니까.
와, 이거 너무 짧아요.
다 들어가더만. 다 들어갔어요.
자, 일단 일 라운드 무대가 끝이 났는데요.
바로 통이야.
이거 어떻게 들으셨는지 용진 씨 어땠어요?
아, 근데 이거 영상으로 되는 거 맛있다.
일단 난이도는 확실히 더 어려워졌고, 아, 너무 어렵.
느끼는 거야. 보고 듣고 느끼잖아.
난이도 어려워졌고 에이아이인 듯 부르시는 분들이 몇 분 있다.
눈으로 먹는 거야. 귀로 먹고. 입으로 꼭 안 먹어도 이게 뇌가 인지를 해요.
네, 그래서 아주 얄밉다. 네, 맞추기도 어렵게 꽈놨다.
<laughs> 그래서 먹방 그거 어, 영상이 좀 도움이 되더라고.
김정민 씨는 와,
아,
제가 보기엔 저 형 나왔어요.
실컷 먹고 당 떨어지면 사탕 하나 먹고, 알사탕 달달한 거, 젤리 이런 거
그러니까 그동안 얘기 들은 저 형 스타일 무조건 나왔을 것 같은데 이런 거 좋아해요.
음, 버티고 있어요.
네. 저는 확실한 증거가 있어요.
한 주간을, 한 주간은 지금 뭐, 한 주간이 한 두 주, 삼 주째야.
에이아이는 그 특징을 보면 발음이 정확하거든요. 네. 근데 아까 형님 그 노래가 파리가 당황하신 것 같아요.
삼 주째 내가 이렇게 했다니까. 그러니까 말도 내가 음,
막 이게 자, 카리나는요?
수분을 빼야 돼요. 수분도 너무 많고 너무 많이 먹은 거야. 그래서 부어가지고 성인병이 와.
오, 느낌이 와요?
오십오 땡, 우리가 오땡이잖아. 근데 여러분도 젊다는 우리 아이들, 또 우리 젊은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고 보면서 딸이다 아들이다 굉장히 힘을 많이 받고 에너지 충전되고 바라, 그저 바라보는 것만 해도 행복해요. 마마는. 우리, 우리 뭐 오늘이 마마니까 시원하지.
아,
심심심.
우리가 다 쌤쌤타임이요. 멘토링. 그래서 다 배울 점 많아요. 베이비들한테도 배울 점 있고 다 스승이야. 멘토 삼으라 그랬어. 누구라도 누구든지 좋은 점을 우리가 저 캐치를 하는 거야. 근데 사람이 좋은 거 나쁜 거 반반이야. 그렇지만 우리가 나쁜 거 그림 이런 거는 필요가 없어요. 상종할 필요가 없어요. 좋은 점이 분명히 있어. 그래서 가치가 있는 거야. 누구라도 누구든지 한 영혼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제 목적에 계시다. 지금 뭐 죄를 짓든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이 영 하나님의 신실하게 우리 저 순한 양으로 이렇게 양같이 맹글어놔가지고 보암직도 먹음직도 잘 따라가는 거야. 그렇지만은 마지막 날에는 다 성령을 부어주신다 그래요. 우리가 성령도 받아. 성령 받아라, 성령 받아라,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. 성령 지심이 십 대에 만났더니 내가 오늘 이 모양 이 꼴로 지금 이러고 있어.
하동균 선배님이 이거 완벽한
<laughs> 할 일을, 이게 할 일이요. <laughs> 우리 워킹마마야. 워킹맘. 업무 중 이상모. 알라? 이거 사랑하는 마음, 사랑하는 마음. 어, 물론 다가 아닐 수가 있어요. 싫어하는 건 몇 가지 있어요. 이렇게 문 밖에서 이를 갈, 가는 사람, 문 밖에서 이를 갈고 있, 있을 우리 그런 사람들은 빨리빨리 죄에서 돌아서고 하나님 아버지께 내가, 내가 참 죄인임을 참회하고 참회하는 거예요. 그리고 성경 말씀을 통달하고 통독하고 큰 소리로 성령을 받을 수 있어요. <clears throat> 성령을 달라면 안 주겠냐 그랬어요. 그러려면 우리가 회개하는 마음이 필요해요. 내가 죄인임을, 죄인이자 지금도 여전히 죄를 지죠. 우리는 죄를 지어요. 자꾸 죄 속에 이 세상의 자체가.